마음을 청소하세요. 걱정의 노예가 되지 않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. 항상 열정 있게 살아가세요. 매 시간 창의적으로 시간을 보내도록 시간표를 만들어 보세요. 무슨 일이든지 펜을 들고 메모하여 생각을 잘 정리해 보세요. 가장 의미 있고 열정적이고 창조적인 하루를 살기 위해서 계획을 작성하는 겁니다. 몸도 건강하게 관리하세요. 근육이 없는 몸이 병도 부른다고 하죠. 몸과 마음을 같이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 몸과 마음 잘 준비하게 되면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. 몸과 마음이 늘 지치고 준비가 안 되니까요. 눈앞에 있는 기회를 놓친다는 말도 있습니다. 당연한 얘기겠죠. 오늘도 가슴에 기쁨을 담은 삶의 준비자로 살아보세요. 인생을 보면 준비해야 될 일이 가득하고 준비하는 일 그것을 내 자신의 재산으로 여겨보세요. 자, 펜을 들어보고 내가 준비해야 될 일들을 기록해 봅시다.